다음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알려드립니다. 어떤 내용으로 준비했나요? 임진 기자?
네, 지난 토요일에 2014 프로야구가 개막했습니다. 야구를 잘 모르는 저도 뉴스피드에 뜨는 야구 관련 소식에 호기심이 생겼는데요. 우리 학생 주민에게 이번 프로야구 시즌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. 먼저 2014 프로야구에서 어떤 팀을 응원하십니까? 라는 질문에 22%가 기아, 18%가 한화, 그리고 16%가 롯데를 응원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. 다양한 지역에서 온 학생 주민들이 많은 만큼 팀들 간의 우열을 굉장히 가리기가 힘드네요. 다음으로 2014 프로야구에서 어떤 팀이 꼴찌할 것으로 예상하십니까? 라는 질문에 36%가 한화, 29%가 기아, 8%가 롯데라고 응답하였습니다. 한화에 대해서는 들어봤는데 기아도 만만치 않나 보네요. 맞나요? 기아팬 김남훈 기자.
네, 그렇습니다. 제가 기아 팬인데요. 기아가 잘할 때만 야구를 보기 때문에 2009년 이후로 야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. 과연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요?